이 차의 그 powertrain은 1.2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있고, 그게 48V 배터리와 모터로 이제 힘을 좀 받는 방식이거든요. 합산 출력이 아마 145마력 정도가 될 거고, 엔진의 자체 출력이 한 130마력대로 어떻게 보면 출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. 가속 한번 시원하게 해보겠습니다. 차가 없어서 과연 140마력? 저는 EV 모드까지 지원 가능하다고 해서 사실 토크가 이거보다 더 있을 것 같았거든요. 근데 여러분 딱 140마력 맞아요. 딱 140마력이에요. 이 가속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재밌는 점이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그 저번에 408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3기통을 두 개 붙여서 뭔가 6기통의 느낌을 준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가속 페달을 이렇게 딱 밟으면 6기통의 그 필링이 있어요. 이게 사실 이 차의 뭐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, 저희 그 토레스 하이브리드 탈 때 변속하는 그 느낌이 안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거랑 거의 비슷한 걸 보니까 변속기에 하이브리드 이 모터가 좀 개입되는 방식인가요? 그렇죠? 가속 페달을 이렇게 딱 밟아가지고 가속을 할 때 변속을 하면서 shift down 하면서 그 출력을 만드는 게 아니고, 지금 3단에서 4단 넘어가는데 생각보다 기어비가 엄청 긴 것 같기도 하고, 고성능이나 이런 드라이빙에서 오는 그 즐거움을 위해서 좀 세팅된 건 아닌 것 같아요. 원래 하이브리드라는 이 개념 자체가 고연비를 위해서 만들어진 거다 보니까 혹시나 이 차의 생김새나 크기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거를 기대하셨다면 출력에서 오는 만족도는 많이 좀 부족하다.